As if, 뭐뭐처럼. 많이 알아도 모르는 듯, 잘나도 좀 못난 듯, 많이 가져도 좀 덜 가진 듯. 우리 고등학교, 아, 대학교 때 동기 중에서 한 명, 그 여학생이었는데 늘 평상시에 수수하게 입고 다니고 식사할 때도 잘난 체 한지 아무도 알고 보니까 그 당시에 대구에 막 금은 보석상 중에 가장 큰 거 입고 엄청 재벌이더라고. 나중에 알았어요. 대학교 졸업할 때쯤 돼가지고. 돌아보니까 와, 참 걔 멋지다. 어? 학교 다닐 때 전혀 그런 거 티 안 내고 막 있잖아. 근데 오히려 나중에 한 사실인데 그때 우리 대구에도 좀 잘난 여자들이 있었거든요. 뭐 그러니까 보면 대학 다닐 때 막 이쁘게 치자 막 명품 들고 다니는 게 아직 기억나는데 알고 보니까 수수했던 얘가 훨씬 더 대, 엄청난 집안이었더라고. 그런 거 보면서 아, 참 겸손하고 이재용 있죠. 이재용 회장. 그 친구 우리 뭐 대학 같이 다닐 때 알지 않습니까? 정말로 이재용 삼성그룹 부회장이 대학 다닐 때 내 잘났다 그게 아니래요. 정말 겸손하고 뭐 그랬더라고요. 그리고 얼마 전입니다. 올해입니다. 선생님 부산 갔는데 식당에 갔거든. 어떤 한우집에 갔는데 거기 가서 이제 어 식사하는데 아, 이 집 어떠냐? 사실은 어떤 어떤 식당에 줄을 너무 많이 서서 여기 왔다. 여기도 괜찮습니까? 하니까 거기에 이제 서빙하는 이모님께서 아, 그래도 괜찮습니다. 우리 집도. 어? 그 집만큼 이름은 덜 유명하지만 고기 맛은 우리가 더 좋을 겁니다 하면서 사실은 여기에 삼성 그리고 한화 그리고 뭐 기업 회장도 왔다 하자. 그런데 궁금해가지고 어? 내가 그 직전에 내가 팁을 드렸어요. 고기 잘 구워줘서 고맙습니다. 내 팁을 어, 그때 친구들 갔었을 텐데 어? 팁을 그때 몇만 원 줘 드렸어요. 말 나온 김에 이제 이재용 회장 왔다니까 이재용 회장이 오면은 팁을 도대체 얼마 줍니까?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얼마 줬을까? 어? 이재용 회장 되게 참 지혜로운 것 같아요. 여기에 서빙하는 분 다 몇 분인가 묻더래요. 그래서 어, 여기에 열 명이다 하니까 일 인당 오만 원씩 돌아갈 수 있도록요. 딱 이렇게 줬다 하더라고. 어쨌든 그러니까 지나치게 많이 주는 것도 그것은 무례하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그분들이 노동하는데 하루 일당 얼마 버는데 그보다 더 많이 줘버리면은 왠지 좀 그렇잖아요. 많이 줘도 오만 원 하더 어쨌든 간에 전체 직원에서 한 몇만 원씩 될 수 있도록 회식하는데 보태 쓰세요 라고 하면서 데려다는데 그거 보고 내가 되게 와 역시 이재용 다르네. 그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<laughs> 네, 하여튼 그 기억이 나요. 혹시나 그 중에서 나중에 어, 돈 뭐 되게 어, 많고 좀 그렇더라도 좀 없는 것처럼 알겠냐? 이렇게 겸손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. as if라는 마치 뭐뭐처럼 좀 잘나도 못난 듯 많이 알아도 좀 어? 그렇게 왜냐면 사람이 이제 좀 낮아 보면은 상대방 마음을 다 깨닫게 됩니다. 쌤 개인적으로 어떤 모임에 가면은 되게 멍청한 척을 좀 하거든요. 그리고 외모 비하라든 내 스스로 아, 좀 뭐 이렇게 하면 그때 사람 심리를 다 캐치됩니다. 원래 쌤이 어떤 만남 딱 하면 첫 번째 포지션 파악을 하거든. 내 위치, 내, 그래서 처음에 내가 나를 모르는 존재에서 만나면은 그래서 내가 모르는 듯 딱 해버리면 사람들이 마음이 다 다 보여. 잘난 체 해버리면 안 드러나거든, 그게요. 그래서 어쨌든 사람 마음을 알기 위해서도 그 리더십에도 들어있는 겁니다, 원래.